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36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536장 너무 울리는 것 같은데요. 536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꼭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 거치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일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오늘은 15절에서 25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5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하나님이 치셔서 하늘에 쏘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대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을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사르라 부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아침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평강이 기도하는 기도들마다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제 노회를 무사히 마치고 또 노회에서 귀한 직책을 이렇게 맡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번 1년 동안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감당해야 할 많은 사역들, 교회에서의 일들, 노회에서의 일들 잘 조화를 이루어서 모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특별히 성막에 대한 말씀, 또 성막 안에 있게 될 많은 기구들에 대한 말씀을 듣고 기타 율례에 대한 말씀, 가르침을 받게 되죠. 이제 40일이 지나서 하산을 하게 됩니다. 하산하는 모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선물은 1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아멘. 15절 보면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두 증거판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두 증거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시고 거기에 하나님이 친히 쓰셨던 것, 직접 쓰셔서 판에다가 새기신 거죠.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돌을 깎아 만드시고 그리고 거기 직접 하나님이 쓰셔서 주셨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주신 이 두 개의 증거판, 모세에게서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어요. 하나님이 직접 쓰셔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증거판을 갖고 내려오죠. 하산하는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설레임. 야, 이 하나님 말씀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주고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다. 그걸 이야기하려면 얼마나 그런 설레임과 감격과 또 하나님을 만났던 그 기쁨이 얼마나 충만했겠어요. 그런 상태에서 모세가 이제 하산을 하게 되는데 막상 내려와 보니까 백성들 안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린다. 기다리고 있던 여호수아가 모세를 만나서 지금 백성들 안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니다. 그 싸우는 소리가 아니다. 그러면서 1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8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아멘. 들려오는 소리는 모세가 들어보니까 이거는 싸우는 소리가 아니고 또 승전가를 부르는 것도 아니고 노래하는 소리다. 이때 말한 노래하는 소리는 우상 앞에서 먹고 마시고 광란의 축제를 하는 소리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소리가 아니고 우상 숭배하는 이 광란의 이 축제의 소리다. 이런 소리를 듣고 지금 내려오는 모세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하산할 때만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두 개의 증거판을 들고 내려오는 그 감격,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성막을 만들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나주시겠다고 하는 그 귀한 그 말씀을 들고 이제 백성들에게 이제 가서 이야기해줘야지 하는 이런 감격의 마음을 갖고 내려왔는데, 백성들 사이에서 이런 우상숭배의 소리들, 먹고 마시면서 광란의 축제를 하는 이런 소리를 들을 때 모세가 얼마나 그 가슴이 아팠겠어요.
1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장면을 본 모세가 이렇게 하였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아멘. 모세가 얼마나 노한지 크게 노해요. 그 지금 앞에다 세워놓은 금송아지, 그 아래서 막 춤추고 난리를 치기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모세가 크게 노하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두 개의 증거판을 내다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돌판이 깨져버렸다. 하나님께서 직접 쓰시고 새겨주신 그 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언약의 말씀, 그 돌판을 갖다가 던져서 깨뜨려 버렸다. 모세가 이 판을 깨뜨린 모습에서 몇 가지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고 방자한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볼 때 저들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언약의 돌비가 필요 없다 생각이 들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말씀을 주신들 뭐하겠어요? 저렇게 변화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정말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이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이스라엘의 그 부패한 모습들을 보면서 더 이상 저들에게 이 말씀이 필요가 없구나, 이 말씀이 저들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다. 그렇게 돌판이 깨져버리게 됐어요. 또 하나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괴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이죠. 출애굽기 19장에서 우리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하잖아요. 약속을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겠다고 하죠. 십계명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 말씀대로 지키겠다고 언약을 다 했습니다. 근데 그 언약을 깨뜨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다 파기해 버리죠. 이제는 그 언약은 효력이 없다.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언약은 더 이상 효력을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이 두 돌판은 무의미한 돌덩어리에 불과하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아무리 소중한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놀라운 살아있는 말씀이지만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이 성경은 그저 책일 뿐이죠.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이야기일 뿐이에요.
순종하지 않으면 무익한 종이책에 불과해요. 이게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말씀은 생명이 되고, 말씀을 순종하게 될 때 말씀은 능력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영광으로 바꿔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다 파기해버린 상태가 되어버리니 돌판을 가지고 온들, 이 두 개의 증거판을 가지고 온들 이게 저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돌덩이에 불과하다. 그러기에 모세가 이것을 던져 깨뜨려 버렸다. 얼마나 화가 나면, 얼마나 노했으면 이런 모습들이 있겠습니까? 20절에는 계속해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아멘. 20절에는 이 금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버렸어요. 불살라. 그리고 그것을 다 깨뜨려서 부수어뜨려서 아예 가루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다가 물에다가 뿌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금송아지 우상을 처리한 이 모세의 모습에서 몇 가지 또 생각을 하게 되죠. 하나는 죄의 근원을 완전히 파괴시켰다. 죄의 근원이 된 금송아지를 아예 불살라버리고 박살을 내고 부수어서 가루가 되게 만들어요. 여러분, 죄 짓는 일에 쓰임을 받은 것은 아무리 금이라 할지라도 불살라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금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비싸게, 얼마나 참 비싼 그런 보석이겠어요? 하지만 모세는요, 죄 짓는 일에 쓰임을 받은 것이라면 금이라 할지라도 불살라버려요. 다 불살라버리고 그걸 아예 박살을 내서 물에다가 다 뿌려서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로 마시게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지 못하고 죄 짓는 일에 쓰임받았다면 잘라내요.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강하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 오른쪽 눈이 범죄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빼버리고 천국 가는 게 훨씬 낫다. 내 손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손을 찢고 천국 가는 것이 훨씬 낫다. 죄 짓는 일에 쓰임 받은 것은 잘라내야 된다. 오늘 우리 안에 아무리 금 같은 것이 소중한 것 같아도 죄 짓는 일에 썼다면 이거 불살라버리고 이걸 다 제거할 줄 알아야 하는 거죠.
또 하나 이 사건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결코 우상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금송아지가 절대 너희들을 지켜줄 수가 없다. 우상을 불살라버리면 불사르고 부서뜨리면 다 부수어지는 것, 무력하고 헛된 것임을 모세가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금송아지로 만든 번쩍번쩍거리는 그것이 우리를 인도해 줄 것 같지만 그걸 불살라버리고 박살을 내고 가루가 되게 만들어버리면서 이것이 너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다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가루를 내서 물에다가 뿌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어요. 민수기 5장을 보게 되면 규례 중에서 저주의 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저주의 물은 어떤 건가 하면 여인이 부정한 일을 했다고 의심을 받는 경우에 재를 만들어서 그걸 물에 타서 그걸 마시게 합니다. 그걸 마시게 해서 정말 이 여인이 부정하지 않았으면 괜찮은데 부정했다면 이 물을 마시고 나면 몸이 부어터지고 퉁퉁 부어서 끝내는 죽게 된다. 그걸 저주의 물이라고. 영적으로 남편이 되신 여호와 앞에 이스라엘 지금 백성이 부정한 거죠. 그래서 이 물을 마시게 했어요. 이 물은 마치 저주의 물과 같다는 거예요. 이 물을 마시면서 저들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고 하나님께 깨끗하게 지기를 원하는 마음이지. 모세가 이러한 의로운 분노를 하고 죄 지은 모습을 보면서 도저히 참을 수 없고 저들의 죄를 책망하고 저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이렇게 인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아론의 모습을 보게 되면 아론이 아주 궁색한 변명을 내려놓게 되어지죠. 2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나이다. 아멘.
아멘.
21절에서 모세가 아론에게 책망하듯이 이렇게 하죠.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했길래 당신이 저들을 이렇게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22절에서 아론이 대답하기를 당신이 잘 아는 것처럼 이 백성이 원래 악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이스라엘은 저들이 악해서 저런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범죄에서 자기는 싹 빠져버린 거예요. 자신의 백성이 저지른 죄와는 전혀 무관한 것처럼 싹 빠져나왔다. 저들이 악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저들이 본래 부패했기 때문에 그런 거다 라고 핑계를 대는 거죠.
백성들이 방자하게 된 이유는 그들이 악했기 때문입니다. 23절의 말씀을 보면 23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아멘. 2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모세 당신이 늦게 내려왔기 때문이 아니냐, 이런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모세가 늦게 내려왔기 때문에 백성들이 이렇게 당신이 없으니까 이런 것을 만들어 달라고 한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에요. 모세 핑계 대는 거죠. 지도자 당신이 잘못돼서 이런 거다. 지도자를 핑계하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24절 보면 진짜 아론의 궁색한 병색, 비겁한 변명이 나오죠. 백성들이 자기에게 금을 갖고 왔는데 자기가 그 금을 모아다가 불에다가 던졌더니 불에서 송아지가 확 나왔다는 거야. 사실 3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4절에 있는 말씀, 32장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4절에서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4절 말씀에는 아론이 백성들로 하여금 금고리를 받아서 그걸 부어서 조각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 누가 만들었는가 하면 아론이 만들었어요. 근데 오늘 24절에서는 자기가 불에 던졌더니 불에서 그냥 송아지가 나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끝까지 자기의 죄에 직면하지 않아요. 정직하지 못한 리더. 백성들의 죄를 백성들이 지은 죄로만 하고 자기는 거기서 싹 빠져버려요. 아론의 리더십의 문제죠. 아론의 리더이기는 리더이지만 백성들의 잘못은 백성들 잘못 때문에 그렇다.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축소시키고 은폐시키고 직면하지 않는 이런 불완전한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줘요. 반면에 이제 다음에 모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만, 모세는 백성들이 지은 죄를 마치 자기의 죄인 것처럼 그걸 짊어지고 하나님께 나가죠. 하나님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습.
아론은 궁색한 변명만 내려놓고 있습니다. 결국 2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아멘. 그때는 이 아론 때문에 백성들이 방자한 것은 백성들이 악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한 거다. 끝내는 원수들에게는 조롱거리가 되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죠. 지도자로 부름을 받은 자가 얼마나 그 자리가 무거운 자리인지 모르죠. 지도자가 한번 잘못하면, 백성들을 한번 잘못 인도하면 백성들 전체는 방자하게 되고 조롱거리가 되게 되어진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예명의 성도 여러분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귀한 주의 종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거룩한 역사들이 나타나야지 다른 사람들을 죄짓게 하는 일들을 행하거나 지도자로서 올바른 삶을 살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우리로 인해서 우리의 공동체는 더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예명의 종들, 우리 하나님께서 신실한 리더자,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며 백성들이 잘못하고 오늘 우리 공동체에 아픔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할 줄 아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밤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편히 쉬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 새벽을 깨우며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 앞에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게 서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귀한 리더들로 지도자들로 세워주셨사오니 신실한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범죄하거나 방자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 남아있는 이 송아지 우상 같은 것들이 혹시 있습니까? 하나님 다 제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깨끗하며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간직하는 우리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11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 우리가 우리 온 가족들을 초청해서 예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복을 내려주셔서 성도들의 가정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구역들마다 감사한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죄를 잘라내고 죄의 모습을 보면 분노할 줄 아는 우리들, 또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정말 신실하고 정직한, 또 악을 제할 줄 아는 그런 지도자의 삶을 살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11월 마지막 주일에는 온 가족 초청 주일이 있습니다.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도들을 오늘도 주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하나님 귀한